절제술 같은 경우는 바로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재활을 비교적 빨리 시작할 수 있고 보통 스포츠로의 복귀가 빠른 반면에 봉합술 같은 경우는, 안녕하십니까, 늘찬병원 대표원장 서은호입니다. 근력 운동을 할 때 두 달간 근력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다 빠지겠죠. 근데 바로 삼, 사 일 만에 운동을 시작한다고 하면 근력 손실이 적을 겁니다. 절제술 같은 경우는 바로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재활이라는 게 수술로 인해서 근력이 빠져서 근력을 키우는 데까지의 시간을 저는 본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절제술 같은 경우는 재활을 비교적 빨리 시작할 수 있고 보통 스포츠로의 복귀가 빠른 반면에 봉합술 같은 경우는 거의 두 달간의 운동을 못 하다 보니까 근력 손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로 인한 재활 기간이 몇 배로 길어지게 됩니다. 근데 일 년을 두고 봤을 때는 봉합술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 내 연골이 살아있는 거니까요. 삼, 사 개월간의 근력이 손실됐기 때문에 이게 회복 기간이 길어진다는 의미지, 절제술을 했을 때 일 년이 지나면 결국에는 내가 보호막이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불편할 것이고요. 봉합술이 잘 이제 붙어가지고 내가 일반적으로 쓴다고 했, 한다고 하면 일 년이 지난다고 하면 봉합술이 더 좋은 겁니다. 물론 삼 개월에서 구 개월 사이에 재활 과정이 있겠죠. 그래서 구 개월 사이에는 오히려 절제술이 좀 더 결과 좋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봉합이 잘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내 거를 살리는 게 제일 좋죠. 삼 개월간 안 쓰고 삼 개월 쓰고의 차이 때문에 초기 회복은 절제술이 좀 더 빠릅니다. 확실히 관절염이 빨라지는 거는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절제술을 할 때도 최소로 절제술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많이 자르면 많이 자를수록 당장 통증 가라앉지만 관절염이 빨리 생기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절제술을 안 하면은 관절이 더 빨리 망가지거든요. 절제술을 해도 관절염이 생기지만 절제술을 안 하면은 더 빨리 망가집니다. 그래서 절제술을 보통 시행을 하는 거고요. 가령 뭐 안 잘라내면 이, 삼 년이면 관절염이 생길 거를 절제술을 하면 뭐 십 년 걸린다 그러면 당연히 잘라내는 게 맞겠죠. 절제술을 하고 나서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관절염이 생기고 안 생기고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이제 신발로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. 신발을 애지중지하게 아껴서 신으면은 좋은 신발 오래 쓸 수 있잖아요. 근데 신발을 막 매일매일 신고 뭐 험하게 신고 그러면 빨리 다는 것처럼 관절도 똑같습니다. 관절염이 생기는 가장 일 번은 안 좋은 자세와 체중과 근력이거든요. 가령 쪼그리고 앉거나 양반다리가 무릎에 압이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관절의 손상 정도가 많습니다. 당연히 체중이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관절염이 좀 더 빨리 진행될 겁니다. 그리고 무릎 주변 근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체중이 직접 실리지 않기 때문에 관절염이 덜 생길 겁니다. 그래서 연골을 절제술을 했더라도 이런 근력 운동 및 체중 조절과 바른 자세로 한다고 하면은 관절염이 안 생길 수도 있고요. 아무래도 생기는 걸로 덜 생기게 할 수도 있습니다.
보통 일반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가벼운 걷기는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달리기나 뭐 이런 것들은 힘들겠죠. 가벼운 걷기, 산책 정도의 체중 조절도 가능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추천드리는 거고요. 보통은 실내 자전거라든지 수영 같은 운동을 가장 권장드리죠. 다 생각해보면 체중 이동이 실리지 않는 운동 방법들입니다. 그리고 이제 보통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하죠. 무릎을 쭉 펴서 하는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가장 추천드립니다. 대퇴사두근 운동은 방법은 워낙에 이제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종류도 많고 그런데요. 가장 간단한 게 이제 다리를 쭉 펴면서 이렇게 쭉 올리는 그런 운동 방법을 가장 말씀드립니다. 네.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늘찬병원 대표원장 서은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